십일월 오일 밤 아홉 시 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우스에서 제라늄 삽목하려고 좀 잘라놨어요. 삽목은 내일 할 겁니다. 오늘 잘라가면서 표찰들 쭉 해놨어요. 음, 야간에 우리 제라늄들 잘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라늄들 삽목이 여기 에스엠, 에스엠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에스엠. 요거 제가 이제 변, 종자 파종으로 변이를 만든 거 제가 이름을 좀 붙여봤습니다. 에스엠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에, 저희 석막리 꽃농장에서 만든 품종이라는 것을 에, 표시하려고 에스엠 석막리 꽃농장을 영문 약자로 썼습니다. 지금 이제 요거 봄에 삽목했다가 분갈이들 늦게 했어요. 늦게. 지금 이제 많이 이제 깨어났어요. 그리고 이제 펜시 종류들도 좀 삽목한 게 좀 늘었죠. 원래 지금쯤이면 꽃이 엄청나게 풍성해야 되는데, 예, 올해 국화 일이 워낙 많아 가지고 음, 분갈이 시기가 좀 늦어 가지고 활착이 좀 늦게 됐습니다. 지금 요 펜시들도 지금 많이 이제 시집갈 때가 됐네요. 좋은 꽃님들 찾아가지고 갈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이제 좀 일찍 한 애들은 음, 싹이 많이 올라왔어요. 꽃대도 이제 하나둘씩 예, 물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죠. 음, 여러분들은 이제 최근에 며칠 전에 옮긴 애들이죠. 뼈자라 분갈이를 늦게 하다 보니까 뼈자라에서 인져서 싹이 나오는 게 있어요. 쭉 이렇게 제라늄들. 요 새치포트에 있는 애들은 거의 저희가 이제 분양을 하는 아이들이고, 이쪽에 있는 애들은 이제 모체가 되겠어요. 모체. 모체들은 저희가 분양을 하진 않습니다. 지금 분갈이를 많이 좀 해가지고 자리를 많이 잡았어요. 물론 아직도 다 분갈이를 못한 것도 있어요. 지금 여기는 전기온풍기가 돌고 있네요. 전기온풍기가 지금 몇 도를 돌고 있느냐?
십오 도 세팅이 되어 있어요. 십오 도. 원래는 십팔 도, 이십 도를 둬야 되는데, 에, 전기요금이 많이 나가는 관계로, 에, 높이, 온도는 그렇게 높이 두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제라 정원이라고 이름을 좀 붙여가지고, 음, 상자 텃밭을 응, 응용한 거예요. 어, 상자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 제라늄들을 심어 가지고 여기서, 어, 순을 받고 있어요. 요거는 지금 파종이에서 꽃이 올라온 거예요. 음, 조금 아쉬움이 좀 있어요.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지금 얘가 엄청나게 큰데 키가 이제 꽃이 안 달고 있어요. 꽃이 나와야, 에, 얘가 지금 어떨까 좀 봐야 되는데, 키에 비해서 <laughs> 거의 뭐 키가 한 칠십 이상 큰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clears throat> 저번에 품종 저기 에스엠을 붙이려고 한 건데, 어, 괜찮아요. 꽃불도 좀 괜찮고 겹꽃이고 모치하고는 전혀 다른 꽃이 핀 거예요. 얘도 지금 삽목을 좀 몇 개 잘라갖고 했어요. 이렇게 보면. 아무튼 이렇게 지금 계속 시간 날 때마다 자르고 있죠. 얘도, 어, 파종에서 나왔던 건데 꽃은 다 졌네요. 아무튼 그래서 여기서 제라늄들을, 어, 수시로 자르고 있죠. 여기도 이제 계속 많이 잘랐어요. 계속 크는 대로 순대로 자르고 있는 거예요. 어, 막 잘랐죠. 다 자른 거예요. 이렇게. 아무튼 여기서 이제 땅에다가 제라늄을 심어 놓으면은 제라늄이 굉장히 빨리 커요. 아무튼 여기하고, 어, 여기, 예, 모주들이 되겠습니다. 모주들. 모주들을, 예, 키우는 곳이에요. 여기는 그래도 뭐 옛날 저희 농장에 온 지 오래된 애들, 레이크하고 수지비티, 그 다음에 음, 볼스우드, 원앨리스, 대대적인 아마 삽목을 제가 하려고 지금 이게 굉장히 꽉 절었죠. 하여튼 그래서 싹 삭발을 해가지고, 어, 대대적인 삽목을 해서 한번 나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라늄들 야간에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이제 이제서 땅내 맡아 가지고 조금씩 들어올라와요. 음흠. 낮에는 아직까지도 좀 일들이 있네. 오늘도 어디 하우스 이전 해달라는데 견적 내주고 조그만 뭐 정원 만든다고 해서 견적 내달라 그래가지고 어, 돌아다니다 보니까 낮에는 하우스를 못 오고 밤에 이렇게 한번 또 하우스에 와서 둘러보고 갑니다. 아무튼 요거 에스엠 플라망고라고 이름을 붙인 게 있고 에스엠 붉은 노을이라고 붙인 게 있네요. 아무튼 다음에 또 어, 제라늄 수정하는 법에 대해서 낮에 제가 있으면은 제라늄을 어떻게 수정을 해가지고 에, 변종을 제가 만들고 있는가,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일 수도 있는데 일단 저희 석막리 꽃농장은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다음에 영상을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